COSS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제일 좋았던 점은
전문가 강의를 통해서 현재 산업 트렌드를 알 수 있다는 점이,
궁금한 점을 멘토님께 여쭤볼 수 있다는 점.
관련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그리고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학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프로젝트를 통한 경험은.
툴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대회 중간에 오티나 부트캠프에서 제공했던 이론 특강을 통해.
새로운 분야에 나도 도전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일깨워준 커리큘럼이라 저한테 굉장히 뜻깊은 과정이었어요. 이제 융합의 시대인 만큼 나의 전공을 강화하기 위한 방안으로 COSS 수업을 선택을 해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역 간, 대학 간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대한민국 첨단 분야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해 학생들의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오십삼 개 대학이 융합, 개방, 그리고 협력으로 미래를 혁신합니다. 함께 걷는 미래의 길.